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웨지 연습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연습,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웨지 연습을 할 때 대략 한 10에서 30m 사이 정도죠. 그린 주변 웨지 연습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스윙의 균형 그리고 스윙의 리듬이라는 부분을 너무 신경 안 쓰고 연습을 안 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웨지 연습을 할 때 이 정도 백스윙을 올리면 몇 미터는 보내야겠다, 날아가는 거리에 너무 집중을 해서 스윙의 균형이 안 맞거나 스윙의 리듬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이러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백스윙은 굉장히 작게 들어서 20m를 보내기 위해 세게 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반대로 백스윙을 너무 많이 들어서 10m만 치려고 이런 느낌으로 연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스윙의 균형이나 스윙의 리듬이 잘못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백스윙을 이 정도만 든 상태에서 20m를 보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강하게 세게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스윙의 균형이 안 맞게 되면, 올라가는 스윙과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의 균형이 안 맞게 되면 세게 치기 위해서 점프를 한다거나 몸이 앞으로 나간다거나 세게 치기 위해서 손목을 이런 식으로 써버린다거나 손목을 밀거나 손목을 몸쪽으로 당기는 것처럼 힘을 쓰는 경우겠죠. 이렇게 스윙의 균형 그리고 스윙의 리듬이 잘못되면서 실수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죠. 반대로 백스윙을 많이 올려서 10m만 이런 느낌으로 브레이크를 걸면서 감속을 하면서 웨지샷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감속되며 웨지샷을 하게 되면 감속하기 위해서 몸을 구부리거나 팔을 구부리거나 손목을 꺾어버리거나 이러한 느낌으로 너무 가속이 되거나 너무 감속이 되면 스윙의 균형 그리고 스윙의 리듬이 잘못되면서 몸이 흔들리거나 손목을 사용하거나 클럽 헤드가 크게 흔들리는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웨지샷을 연습하실 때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연습, 우리가 가장 먼저 좀 감을 잡아야 되는 부분은 스윙의 균형, 스윙의 리듬을 만드는 건데요. 물론 이 스윙의 리듬, 스윙의 균형이라는 게 꼭 빠르다고, 꼭 느리다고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골퍼마다 성격이나 웨지 스윙 스타일, 여러 가지 부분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꼭 느리다고 꼭 빠르다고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우선은 본인에게 가장 맞는 균형감, 리듬감을 찾는 게 중요하죠. 처음에 이런 부분을 감을 잡기 위해서는 내가 공이 얼마큼 날아가는지, 몇 미터를 보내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우선은 스윙에 집중해서, 스윙의 균형에 집중해서 올라가는 스윙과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이 비슷해질 수 있도록, 백스윙을 허리까지 올렸다면 공을 치고 난 다음에도 허리 정도에서 끝날 수 있도록, 이렇게 백스윙과 팔로우스루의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자연스럽게 스윙의 균형도 생기고요. 그렇게 스윙하기 위해서 적당한 스윙의 리듬도 나오게 됩니다. 물론 그 균형이나 리듬이라는 게 한 번에 나오진 않겠죠. 여러 번 연습을 해서 어떤 분들은 몇 주가 걸리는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하루 만에 되는 분도 있을 거고요. 여튼 우선은 올라가는 스윙 크기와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을 비슷하게, 특별히 가속이 되거나 감속되는 느낌이 아니라 강하게 치거나 갑자기 브레이크를 거는 느낌이 아니라 비슷한 크기, 비슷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웨지샷 스윙의 균형 그리고 스윙의 리듬이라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우선 연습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허리 높이 정도로 말씀드리긴 했는데 조금 더 작은 스윙도 괜찮고 조금 더 큰 스윙도 괜찮습니다. 우선은 올라가는 스윙 그리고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이 거의 비슷해질 수 있게, 날아가는 거리도 중요하진 않죠. 우선은 스윙의 균형, 스윙의 리듬에 집중해서 볼이 10m를 날아가건 20m를 날아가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부분은 웨지 로프트에 따라서 골퍼 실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몇 미터를 꼭 보내야겠다, 꼭 쳐야겠다는 느낌보다는 우선은 스윙의 리듬, 스윙의 균형, 스윙의 크기를 비슷하게 맞춘다는 느낌으로 감각에 집중해서 우선은 웨지샷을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올라가는 속도와 내려오는 속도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스윙보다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차이가 너무 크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간 스윙보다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이 너무 커지거나 너무 미는 느낌이 생겨서 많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정도에서 끝날 수 있도록, 반대로 올라간 스윙보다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이 너무 짧아지면서 감속이 생기고 브레이크가 걸리고 이런 느낌이 나오지 않도록만 점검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연습을 하루나 이틀이나 일주일이나 몇 주를 반복을 해서 웨지샷에서 스윙의 균형감 그리고 스윙의 리듬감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에는 스윙 크기의 변화를 주거나 공을 치는 강도의 변화를 줘서 내가 원하는 거리를 보낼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스윙의 균형이나 스윙의 리듬감이 어느 정도 생긴 다음에는 내가 조금 더 가속을 하거나 조금 더 감속을 하며 웨지샷을 해도 어느 정도 스윙의 균형, 스윙의 크기, 스윙의 리듬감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스윙 속도에 약간의 변화를 줘도 어느 정도 균형과 리듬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웨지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런 스윙의 균형이나 리듬보다는 우선은 결과에 너무 집중하는 거죠. 내가 보내고자 하는 거리, 방향 이런 부분에 너무 집중을 해서 스윙의 균형이나 리듬감 없이 어거지로 약간 어색한 리듬으로 웨지샷을 하고 그게 실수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볼에 컨택이 될 때 균형과 리듬감을 만들어서 안정적으로 볼의 컨택이 우선이고요. 볼 컨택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비거리나 방향성이나 백스핀 같은 부분도 포함이겠죠. 이런 부분들을 연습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웨지샷의 종류죠. 굉장히 높이 띄우는 웨지샷도 있고 낮게 쳐서 굴리는 웨지샷도 있는데 이런 샷들도 웨지샷 스윙의 균형감이나 스윙의 리듬이 어느 정도 몸에 있을 때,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을 때 특수한 웨지샷도 연결해서 비슷한 느낌으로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높이 띄우는 로브샷이나 굴리는 러닝 어프로치도 결국 기본적인 웨지 스윙이죠. 기본적인 스윙의 균형, 스윙의 리듬에서 약간 변형시키고 응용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리듬이나 균형이 좋을 때 이런 샷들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들이 웨지샷을 하는 것을 보면 어떠한 웨지샷도 부드럽게 안정적으로 잘하는 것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스윙의 균형이나 스윙의 리듬 같은 부분들은 굉장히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많은 반복, 숙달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해를 해도 연습이 없으면 그 감을 잡기가 어렵죠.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도 웨지 연습도 꼭 필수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꼭 해주시고요. 그렇게 연습을 할 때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공을 몇 메타를 보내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백스윙의 크기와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스윙 크기를 비슷하게 하면서 스윙의 리듬감, 스윙의 균형감, 스윙의 안정감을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ying on your chest, let her go out with it, go up and down with it. Girl, is the best. Go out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 just like the girl is the best. Go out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 just like the bad girl.